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편들이 기브론에 있는 성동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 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안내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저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하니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한나절같이 안에서 떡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사무엘상 14장 1절로 15절에 있는 말씀으로 요나단이 쟁취한 승리의 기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우뚝우뚝 솟은 건물의 외관을 보고 감탄하곤 하지만 실상 그 건물을 지탱해주고 있는 골격에 대해서는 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흔히 일의 결과에 대단한 관심을 보이지만 그 결과를 있게 한 원인과 과정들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경향이 참으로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우리는 요나단이 얻은 승리의 결과에만 집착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 승리를 굳게 떠받치고 있는 몇 가지 기초에서 우리는 더 큰 은혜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건물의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밑으로 보이지 않는 기초는 비례하여 더 깊이 땅을 주초를 두듯이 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10층짜리 건물이 우리 눈앞에 보이면 그 밑에 보이지 아니하는 땅 밑으로 골격이 10층 정도 내려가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탱해주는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결코 건물이 계속 서 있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승리는 그 기초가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것이 아름답고 주목할 만한 대상은 될지 모르지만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외관은 좀 그런 모습이 아니더라도 기초가 튼튼하면 오래도록 그 건물은 보존되어 줄 수 있듯이 오늘 우리 신앙도 뿌리가 깊어야 합니다. 뿌리가 깊지 아니하면 금방 시들기도 하고 금방 뽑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뿌리가 깊으면 깊을수록 견고합니다. 모진 비바람이 몰아치고 가뭄에 힘든 나날들이 온다 할지라도 뿌리가 깊으면 꿈쩍하지 않습니다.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뿌리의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나단이 승리를 지탱하고 있는 기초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째는 불신앙의 부친에게 맹종하지 않는 요나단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최근에 있었던 부친 사울의 범죄 행위를 압니다. 즉 자의로 하나님께 제사드린 사건을 요나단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실수했구나. 게다가 그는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기습작전을 감행할 당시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두려워하여 미그론의 석류나무 아래서 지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범죄 이후에 위축되어 있습니다. 전쟁에서 용기 내어야 할 장수의 기질을 드러내지 못하고 두려워 감히 나서지 못하는 사울 왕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은 사람이 합니다. 그러나 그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하나님의 손이 역사함으로 승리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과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와 같은 말을 한 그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울 때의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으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가는 자는 승리함을 확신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지금 자신의 능력으로 전쟁의 승패를 가름하려고 하니 감히 그 앞에 나가기가 어려워하며 두려워하며 지체하며 웅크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요나단이 본 거예요. 그러나 요나단은 자신의 부친인 사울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공경하고 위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불신앙적인 행동은 결코 따를 수 없다라는 마음이 요나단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울에게 보고하지 아니하고 자기 호위병과 단둘이 적진을 향하여 오늘 본문에 나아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은 인간의 부모를 마땅히 공경해야 한다라고 십계명 가운데 5계명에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주 안에서 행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믿지 않는 부모와 스승 그리고 윗사람에 대한 순종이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직결되는 난감한 때를 만난 적은 과연 없으셨는지, 또한 있다면 그럴 때 어떻게 하였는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른이에요. 부모님이에요. 스승이에요. 존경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순종하기를 기뻐합니다. 그런데 그의 순종을 따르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리에 가게 된다고 한다면 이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1924년 파리올림픽의 영국 육상선수 대표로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이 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100m 경기 일정 발표가 나왔는데 공교롭게 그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에릭 리들은 선교사 가정에서 태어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부모로부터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은 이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했는지 어느 누가 봐도 에릭 리들은 훌륭한 신앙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게 달리기입니다. 누구보다도 잘 달렸기에 국가대표가 돼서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주일날 경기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는 나는 절대로 주일날 뛰지 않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신문에 보도되니 영국 전체가 이 사람이 우승 후보였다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제일 빠른 기록을 갖고 있어요. 그럼 나가기만 하면 우승이라는 거예요. 근데 주일이라고 안 뛰겠다는 거예요. 그를 향하여 영국 전체가 말합니다. 편협하고 옹졸한 신앙인, 조국의 명예를 버린 위선자, 비아냥거리며 조소가 그에게 빗발치듯이 나타납니다. 에릭 리들은 그와 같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주일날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자로 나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림픽 육상 경기에 자신의 주종목이 아닌 400m를 뛰게 됐다는 것입니다. 당시 우승 후보로는 스위스하고 미국의 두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릭은 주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들러리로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가 함께 뛰기 시작한 그 총소리와 함께 전속력으로 첫 코너를 돌 때 가장 앞섰어요. 근데 그 속도는 100m 자기 주종목에서 뛰던 속도예요. 400m는 그렇게 못 뛰어요. 해설하는 전문가가 말합니다. 저 속도로 더 뛰면 죽습니다. 저거 어쩌려고 저럽니까? 안절부절 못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뛰는데 속도가 안 주는데 이 사람도 그냥 뛰고 있는 거예요. 세 바퀴, 네 바퀴 뛰고 골인점 들어왔을 때 세계 1, 2의 기록을 깨고 1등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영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기자가 찾아와 인터뷰를 합니다. 어떻게 우승할 수 있었습니까? 에릭 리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처음 200m는 제 힘을 다해 온 힘을 짜내어 뛰었는데 나머지 200m는 주님의 도우심으로 빨리 달릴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더라는 겁니다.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됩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온 국민의 지탄을 받더라도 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에릭 리들. 하나님은 그를 도우셨다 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우리는 나의 부모님이나 스승이나 윗사람에 대해 존경과 존중을 갖지만은, 그리하여 그의 말을 따르기도 하지만은, 그렇다 할지라도 주 안에서, 곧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주의 명령이 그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에 더욱 순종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곤경에 처했을 때 모범적인 행동이 바로 오늘 요나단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컨대 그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야말로 궁극적으로 보상과 승리를 가져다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스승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윗사람을 공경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가장 크다 여겨 순종하되 그것이 불순종하는 자리로 나간다면 그것은 내려놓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나단은 아버지의 불신앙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전쟁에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불신앙이 아닌 신앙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그는 믿음으로 블레셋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블레셋을 가리켜 한마디로 할례 없는 자라고 단정 짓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조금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블레셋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더라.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표시로서 자기 백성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민이요, 그러니 분명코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을 도우실 거라는 확신과 소망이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긍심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 아니냐. 그럼 나의 하나님은 내 아버지 아니시더냐. 무엇이 두려우랴. 가자. 이 믿음이 오늘 요나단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하여 담대함을 갖게 될 때에 할례 없는 자들, 하나님이 상관하지 않은 그들을 향하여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두려움의 대상이 된다 할지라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승리는 대적자 사단을 기필코 이길 것이라는 확신을 소유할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신앙인들이 그들이 봉착한 난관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며 때로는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믿음과 소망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 까닭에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빌립보서 1장 28절로 증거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를 향하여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사도 요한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거듭난 자들을 향하여 모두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천명하면서 요한일서 5장 4절에 증거하기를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 사단과 그의 사주를 받은 악한 세력들이 아무리 강하게 보일지라도 요나단처럼 담대하게 승리를 확신하고 나가면 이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긴가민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100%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약관이라고 하는 거, 보험을 들던 또 뭐 어떤 일을 이렇게 계약을 체결할 때 약관이 굉장히 많은데요. 내가 보험 들었는데 암이 들었어요. 내가 보험 들었으니까 되겠지가 아니라 약관에 명시가 돼 있으면 이건 100%예요. 그런데 난 될 줄 알았는데 약관에 그 내용이 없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조건은 약관입니다. 되느냐 안 되느냐, 약관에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약관이에요. 말씀이 있느냐 그럼 100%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다고 하면 내게 약관이 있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그 효력은 나타난 건데 뭘 두려워하냐는 거예요. 내가 아프면 청구할 수 있는데 쭈삣쭈삣 하지 않아요. 주시오. 내가 지금 아파서 병원 가야 되고 치료받아야 되니까 치료비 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주저주저하며 될까 안 될까 할 사람 없어요. 약관에 명시됐으면 그냥 100%라고 믿고 나가는 거예요. 바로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는 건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주어졌으면 그냥 믿고 그대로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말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약관에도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장하지 못하고 시인하지 못하고 그것을 준행하지 못하는 까닭은 그가 믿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믿음은 내 안에서 솟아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 내게 허락되는 순간 우리는 그대로 따르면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다. 할례 없는 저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다. 왜냐? 저들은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도받는 자들이 아니냐? 표증이다. 증거다. 할례가. 그러니 무엇이 두려우냐? 믿고 나가면 된다. 이것이 바로 요나단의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와 같이 믿는다고 한다면 두려울 게 없지요. 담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교우님들은 여러분은 이미 익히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믿는 믿음만 있다고 한다면 두려워할 일도 없고 근심할 일도 없고 또 고뇌할 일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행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호위병에게 오늘 6절의 하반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즉 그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사역을 알고 믿었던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자신과 호위병 두 사람뿐이라 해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강한 블레셋 수비대를 무찌를 수 있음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추측건대 그는 과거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어떠했다는 것을 들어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 족속으로 인해 큰 고통받을 때 사사 가운데 기드온이 그들과 전쟁을 준비하고 그때 함께 싸우려고 모인 자들이 얼마나 되었느냐? 약 3만 2천 명이나 모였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음을 알고 그들은 돌아가라 하고 해서 돌아가게 하니 2만 2천 명이 돌아가고 1만 명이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1만 명을 잘 정비해가지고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또 시험하십니다. 그리고 그 시험에 통과한 자들이 불과 300명만 남게 되어집니다. 지금 수적으로 열세여서 전쟁의 승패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 전쟁의 인원을 모두 돌려보낸다는 것은 불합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라도 더 끌어들여가지고 동등한 입장으로 나가서 싸워도 될까 말까 할 터인데 어떻게 32,000명을 갖다가 300명으로 줄여가지고 나가 싸우라 말씀하십니까? 이건 너무나도 불합리하다라고 충분히 이야기해도 이해될 법한 이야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사기 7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승리의 원인을 자기들의 능력이라 여길까봐 숫자를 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디안을 하나님이 붙여서 이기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숫자가 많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돕긴 도왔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수가 많았기 때문에 이긴 것이라고 말할까봐 아예 불가능한 전투를 만들어 놓은 게 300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승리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음을 바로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숫자의 많음에 있지 않음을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시고자 하여 300명까지 줄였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바로 이와 같은 과거의 역사를 나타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믿음을 갖고 적진 블레셋에게로 다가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성경에는 그것이 진실하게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읽게 되면은 읽을수록 그것이 나의 믿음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멀리하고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말씀을 사모하지 않으면 그 어떤 곳에서도 내게 믿음이 주어질 만한 모든 환경과 여건은 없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을 읽게 되면 말씀이 살아 활력이 있고 능력이 나타나게 되면 살아 움직이는 말씀으로 내 영혼을 감동하게 되면 믿음이 생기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에 비로소 그 믿음이 나로 행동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그래서 오늘 요나단이 바로 이런 기드온에게 역사하던 하나님이 오늘 호위병과 날 둘밖에 아니지만 그래도 수비대를 향하여서 블레셋군에게 들어가는 담대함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더 놀라운 것은 요나단은 지금 그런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따르는 호위병은 과연 그에게 그런 믿음이 있느냐? 요나단은 장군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좀 특심이었다고 한다면 그는 이런 고백을 하고 나가겠지만은 함께하는 호위병까지 데리고 나갈 때 이가 선뜻 따라 나올 수 있느냐, 그건 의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호위병이 요나단과 함께한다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7절 말씀입니다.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다 라고 말합니다. 요나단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단둘이서 적진에 들어가야 하는 일을 놓고 지금 마음이 흩어지지 않고 당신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내가 따르겠습니다라고 호위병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가능한 일도요, 마음을 같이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될 법한 일도 마음을 모으면 더 쉽게 된다. 될 줄 알고 마음을 모으려고 하는데 그것도 잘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 이처럼 어렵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과 호위병은 절대 불가능한 일에 마음을 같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우리 둘이 간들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해도 할 말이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한 마음을 갖겠다고 하는 이 마음, 그것은 호위병이 요나단의 믿음을 인정하고 뿐만 아니라 그 믿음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는 오늘날 목회자와 교인들의 관계와 같은 맥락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절대 불가능한 일에 믿음을 선포하고 앞서가려고 한다면 교인들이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따라만 준다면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저는 새생명 축제 도심에선 이것이 사람이 많기 때문에 준비를 잘하면 효율을 많이 느낍니다. 경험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시골의 교회에서는 교회 바깥을 나간들 사람 만나기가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에 이 일을 과연 진행하는데 얼마나 큰 효과를 볼 수 있고 또 얼마나 큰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마음이 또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교인들이 제 말을 잘 듣고 한 마음으로 같이 따라와 주어서 이번 새생명 축제가 은혜 가운데 잘 맞춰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갈 것입니다. 저 혼자만이 아닌 온 교회가 마음을 같이하여 나갈 수만 있다면 오늘 요나단과 같이 위대한 승리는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교우님들, 하나님의 역사는 위대하게 나타납니다. 그것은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있는 자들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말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었습니다. 이는 자신을 알고 적을 알면 100번 싸워도 100번 다 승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요컨대 요나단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을 잘 알았습니다. 대적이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건 틀림이 없지만은 또 하나 그가 잘 알고 있었던 것은 자기 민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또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저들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나단이 쟁취한 승리의 기초는 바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불신앙을 절대 따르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서 사는 자요, 또한 블레셋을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믿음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누구보다도 잘 믿고 신앙했던 자였기 때문에 요나단이 쟁취한 승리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신앙생활, 우리에게도 승리의 기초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신앙생활하게 될 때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장등의 교우님들은 요나단이 쟁취한 승리처럼 오늘 우리 신앙생활도 쟁취할 수 있고 이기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